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띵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다이소 후기를 제가 찍을 건데 일단은 제가 두 개밖에 못 샀어요. 일단은 천사점토고요. 내가 지금 스티커를 뗐고 이건 핫팩, 손난로인데 빨간 펜 있죠? 일단은 손난로는 흔들면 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일단 지금은 안 흔들겠고요. 천사점토부터 개봉하겠습니다. 와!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었고요. 진짜 이거 촉감이 되게 좋고 잘 뜯어져요. 이렇게. 네. 진짜 부들부들해요. 천사 점토같이.
천사가 지금 우리를
아, 네, 지금 제 숫딩이 있습니다.
천사가 우리를 이걸 만지라고 계속 우리가 좋다고 만지라는 건가?
네, 아무튼 뭐 이렇게 끝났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번에 악플 댓글이 있어서 제가 신고를 했습니다. 네, 악플 댓글은 네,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구독 40명 조금 넘으면은 제가 특집할 테니까 기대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가 2명에서 11명으로 늘은 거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